안녕하세요. 이 영상 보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오늘은 귀염둥이들과 함께 요리를 해볼 거예요. 일단 초코는 뭐 만들지 결정했어? 아니라네요. 밀크는 비밀이래요. 일단 삐약이도 깨워볼게요. 삐약아 일어나. 일어나. 삐약아? 삐약이는 도저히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오늘은 얘네 둘이 요리를 해서 내가 평가하도록 할게요. 요리 대결 시작! 일단 밀크는 과일 접시를 들고 가네요. 냠냠냠 맛있겠다. 우유와 컵, 이게 밀크가 가지고 가는 재료예요. 초코는 냉장고 문을 열려고 하나봐요. 일단 냉장고에, 이게 냉장고예요. 냉장고엔 아주 많은 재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초코는, 우와, 초코는 정말 많은 재료들을 선택했어요. 이렇게 두 개를 선택했네요. 이 계란은 어떻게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일단 함께 보실까요? 초코의 요리부터 볼게요. 먼저 계란을 톡 깨트려서 계란 프라이 완성! 계란 프라이 보이시죠? 너무 귀여워요. 여기에 민트크림을 올려주려나 봐요. 하지만 초코는 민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짠! 귀여운 컵케이크가 완성됐어요. 초코의 요리는 이건가 봐요. 밀크의 요리도 볼게요. 밀크는 그릇이 필요하나 봐요. <laughs> 밀크야 미안해. 그릇이 설거지 그릇밖에 없어. 여기에 블루베리, 망고 넣고 우유까지 넣고 촉촉촉촉 생크림까지 자르나요? 아, 이게 사이다였네요. 여기를 짠! 밀크의 요리는 과일 요거트 화채였네요. 바닥이 조금 더러워졌는데 제가 이걸 치울 동안 애들이 평가를 해줄 사람을 불러야겠어요. 삐약아, 일로와. 삐약이가 아무래도 안 일어난다네요. 제가 깨워줘야겠어요. 삐약아, 일어나, 일어나. 삐약. 무슨 일이냐, 삐약. 이 음식들 좀 네가 맛 평가를 해줘. 우와, 맛있겠다, 삐약. 일단 이 요리가 맛있겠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짠. 암냠냠냠, 암냠냠냠. 맛은 뭐 그럭저럭한데요. 이 컵케이크가 맛있어 보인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이거 두 개 눌러주세요. 냠냠, 냠냠냠, 냠냠. 오, 컵케이크 되게 맛있네요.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컵케이크가 더 맛있었어요. 삐약이의 평가 때문에 이번 대결은 두구두구두구 초코승! 초코야 축하해. 원래 이긴 사람한테는 콜라를 주려고 했는데 저는 특별히 뷔페에 가야겠어요. 초코야, 언니가 쏠 테니까 같이 가자. 그럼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